자, 장이 막 시작됐죠. 아, 이제 뭐 한 이, 삼 분 지금 흐르고 있는데요. 보면은 지금 여기 매도존이 나올라 그러죠. 예, 고점 보고 일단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예, 고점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하기, 예, 고점 보고 자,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예, 고점 보고 매도로 진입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녹색선 매도존이죠. 아, 그래 매도존을 보고 한 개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아, 손절이 아닙니다. 아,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그래서 어, 이 녹색선은, 녹색선 위는 매도존이죠. 어, 파랑, 녹색, 밤색은 매도존이죠. 그죠? 그래서 매도존을 보고, 자, 우리가, 어, <clears throat> 매도로 진입해 갖고 이제 두 개를 갖다가 진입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두 개니까 일단 한번, 일단 두 개는 본청하죠. 아, 두 개는 본청, 어, 본청하기로 하고, 본청한 것 갖고 만일에 올라오면은 또 이 고점에다가, 아, 또 한 개 또 진입을 하고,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본청이 되나요? 예. 자, 본청이 됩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이제, 어, 옛날 같으면은 지금 한 개죠. 그죠? 어, 한 계약은 본청을 했고, 본청한 걸 가지고 또다시 이 고점을 갖다가 노리면 됩니다. 자, 요거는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어, 매도존이 뭡니까? 고점을 줄 때마다, 고점마다 매도하면은 되는, 어, 되는 패턴이죠. 예, 오면은 고점 주면은, 어, 체결시키겠습니다. 예. 자, 요것이 매도존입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이 녹색, 녹색 선이 지금 매도존입니다. 우리가 고점이 어딘지는 몰라요. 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자기 값, 즉 육, 육오 이하로는 내려온다. 아, 이것이 생명선의 원리고요. 제가 사 년 동안 아, 연구를 해놓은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반드시 내려옵니다. 반드시. 안 내려오면 큰일 나죠. 어, 추가를 해놨는데. 그래서 매도존에서는, 어, 이 생명선을 믿고, 어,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예, 매도. 예. 자, 우리가 매도로 진입할 때는, 진입할 때는 공포입니다. 막 빨간 양봉으로 솟아오르는데 매도를 하려니까, 아, 심적으로 많이 후달리죠. 어, 어떨 때는 이걸 매도존이라는 것 갖다 알면서도 선뜻 지금 손이 안 나가죠. 어, 그러나 우리가 이제 진입시는 이렇게 공포지만서도 이 공포를 이기게 하는 힘은 생명선입니다. 그죠? 예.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자기 값 이하로는 내려온다. 아, 이것을 믿기만 하시면은 이렇게 고점마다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장이 상당히 우리 장이 강하죠. 어제 미장이 내렸는데도 우리 장은 강하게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이 가격을 보면은 어, 일 점 이공 의미가로 어, 오늘 고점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어, 의미가로 오늘 고점이 어, 잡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옵션 가격을 어, 우리가 선물 옵션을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더군다나 전업이시면은 이 옵션 가격은 조금은 공부를 하기는 해야 합니다. 물론 이거 옵션 가격이 전부 다는 아닙니다. 어, 어? 예, 병도 주고 약도 주고 어, 이러죠. 예, 그러나 우리가 참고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참고는. 자, 오늘 일 점 이공 이 의미가로 오늘 여기가 오늘 고점이 될 확률이 많습니다. 왜? 매도존에 일 점 이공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오늘 여기가 고점일 확률이 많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자, 우리는 올라오면은, 올라오면은, 어, 추가로, 어, 추가로, 자, 올라오면은, 어, 추가하겠습니다. 예, 올라오면 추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게 뭐 추가는 안 됐고요. 예, 조금 견뎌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요 고비만 넘기면 될 거예요. 예, 자, 이 고비만 넘기면은, 자, 될 겁니다. 예. 자, 자, 이제 지금 녹색이, 어, 녹색선이 없어지면 분홍선이 나왔죠. 자, 요거는 이제 위에 있으면 목표가죠. 그러니까 이 밑으로 어, 내려올 겁니다. 예. 자, 쭉쭉 한번 뻗어 내려와 봐라. 예. 자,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요 이제 요 옵션 가격 일 점 이공 어, 의미가로 오늘, 어, 콜 이팔오가 일 점 이공을 붕괴하면서, 어, 오늘의 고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도존에, 어, 매도존에 지금 일 점 이공이죠. 예. 그래서 옵션 가격에는 많은, 어, 많은 것들이 있지만서도 일단 한 가지씩 알아가시면은 옵션 가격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금방 배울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굉장히 좀 복잡할 수 있죠. 예, 그러나 한 가지씩 알아가면 의미가 알고, 그 다음 기준가 알고, 그 다음 월저 알고, 월고 알고, 이런 식으로. 아, 아, 예. 자, 자, 출발합니까? 좋습니다.
자, 출발합니까? 예. 아, 예. 오, 예. Thank you. 자, 이십만 원, 이십칠만 오천 원. 자, 그럼 이십오만 원에, 자, 익청합니다. 이십오만 원에. 예. 자, 이십오만 원 익청합니다. 자, 요 분홍선 아래로 내려오죠. 예, 이십오만 원에, 자, 익청합니다. 자, 일단 익청해 놓고 봅니다. 예, 수익은 줄 때 챙기면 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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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내려오자. 자, 이십오만 원. 자, 이십오만 원 안 되네요. 예, 예, 이십오만 원. 자, 이십오만 원에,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갖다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도존을 보고, 어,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요 일 점 이공으로 오늘 여기가, 어, 고점인 것 같습니다. 고점, 어, 오늘의 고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또 여기는 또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이니까 우리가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예. 자, 직전 저점을 보고 매수존이죠. 예. 주황색, 주황색, 그 다음에 분홍색, 요 아래는 매수존이죠. 즉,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자, 매수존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매도존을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예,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수익을 냈고요. 자, 이제는 매수존입니다. 매수존을 보고, 어, 직전 저점을 보고 받쳐가지고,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매수존에 밀리고 있는데요. 아, 예, 추-, 추가하면 됩니다. 예, 왜요? 매수존, 매수존이니까. 아, 자, 추가하면 됩니다. 예, 그래, 우리가 이렇게 음봉으로 막 길게 내려오니까 공포죠. 아, 예, 그래서 하나 또 추가가 됐고요. 자, 우리가 이게 공포입니다. 아, 그러나 이 매수존을 믿으면 돼요. 믿으면은 손실은 안 납니다. 아, 절대 손실은 나지 않습니다. 예. 지금 뭐 외인이 막 그냥 땅으로 파고 이러니까 막 매수받기가 겁나죠. 어, 겁납니다. 아, 그러나 우리 생명선은 생저가 나오면서 지금 매수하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예, 신기하게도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럼 현재 지금, 현재 지금 두 개 약이니까 일단 한 개는 일단 본청하고 또 본청한 걸 가지고 또 이 저점을 갖다 노리면 되죠. 예. 이렇게 쉽게 쉽게 하면, 예, 이렇게 해서, 자, 한 개는 이제 본청을 했고, 자, 그럼 본청한 걸 가지고 또 이 저점을 갖다 노리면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이 저점에다가 항상 이게 생명선 매매법은요, 직전 저점을 보고 받쳐놓으면 돼요. 아, 받쳐놓으면 됩니다. 직전 저점을 보고. 자, 왜 직전 저점을 보고 우리가 이 매수를 받느냐? 매수 존이니까 그렇죠. 자, 매수 존입니다. 아, 절대로 우리가 이 손해 볼 일은 없습니다. 매수 존에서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진입을 했습니다. 자, 매수존에서 또 진입을 했고, 또 이제 이거는, 어, 또, 또 청하면 되고, 어, 이렇게 해서 요 매수존 아래에서는 항상 매수를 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언제 들려, 들려 올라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 항상, 어, 매수존에서 매수를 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뭐 빨리 또 올라오면은 또 이거 본청하고, 본청한 것 같고 또 이 저점을 갖다가, 어, 노리고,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예, 그래서 일단 본, 한 개는 본청이 돼 갖고요. 지금 한 계약을, 즉 두 계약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밑에서 이제, 어, 본청 한 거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있었는데, 아, 이거는 체결이 안 됐고요. 자, 올라오는데 일단은 수익을 내고, 수익 주는 거는 수익을 내고, 다시 이 저점을 갖다가, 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요거 세팅하면은 삼십만 원 되나요? 어, 되네요. 자, 요거 이제 체결되면은 자, 삼십만 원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저점을 다시 어, 노리겠습니다. 만일에 바로 올라가면은 뭐 글자 그대로 소탐대실이고, 어, 다시 한번 저점을 갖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인이 매도세가 지금 세죠. 예, 세죠. 자, 그래서 한번, 어, <clears throat> 노려, 다시 한번 저점을 노려보도록 하고요. 만일에 이거 입증되면은요, 요걸 좀 올려가지고, 어, 이, 이 저점을 보고 한번 다시 한번, 어, 또 매수를, 예, 입증이 돼갖고 삼십만 원 돌파를 시켜놨습니다. 자, 우리가 왜 자꾸 매도를 안 보고 자꾸 매수를 보는가, 매수만 보는가 하면은 지금 여기에 매수 존이니까 그렇습니다. 어, 지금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자꾸 매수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번 찍고 있는데 지금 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오 분 이상을 갖다가 이걸 저점을 찍었는데도 지금 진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보면은 이제 매수존 속에 또 매수존이죠. 어, 쌍매수존입니다. 자, 외인을 보면은 지금 도저히 매수가 안 나오죠. 그러나 생명선에서는 지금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저점에서는 지금 체결이 안 되고 진입이 안 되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 지금 방송에 참여하고 계신 모 회원님께서 요즘에 어, 생고생저로 수익이 어, 준수하게 나고 있다고 너무 감사해서 저를 갖다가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하는 지금 어, 문자가 지금 왔네요. 자, 여러분, 어, 지금 현재 지금 이 방송에 지금 계십니다. 아, 이렇게요. 여러분들 요 생고생저, 생고생저에서만 우리가 진입하고 하면은요, 절대로 손실 날 일 없습니다. 우리가 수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파생이, 어, 이게 참 쉬운 것 같아도 한 틱 한 틱이 그렇지가 않죠. 정확한 기준이 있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손실을 안 보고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요, 요 사오 이 저점에서, 아, 진입이 안 됐어요. 진입이 안 됐는데 결국은 보면은 이 값까지 다 왔죠. 그죠? 지금 이제 세 시 십육 분이라, 세 시 십육 분이라, 아, 이제 뭐, 이제 뭐, 그렇지만도, 봐, 이거 보세요. 거의 다 자기 값까지 오죠. 아, 이, 이게 아침장이면은 당연히 오죠. 이제 막판이다 보니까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도 이렇게 오는 거예요. 우리가 요 사십오 이 체결이 안 된 것이 너무 아깝죠. 그리고 이제 옵션 가격으로 보면 또 요 육 점 팔오 풋 이팔칠 요 육 점 팔오로 오늘, 어, 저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가격을 조금 공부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일 점 이공으로 오늘 고점이 잡히고 육 점 팔오로 오늘 저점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요 상대 저가 일 점 팔구, 자, 이 가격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자, 오늘 자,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